이번 상대는 중량 화염방사기 미사일 기체. 색깔만 보면 3배는 빠를 것 같다. 미사일을 3개나 장착한 상대. 어중간한 거리에서는 내가 위험하다. 확실하게 벌리거나 붙어야 한다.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상대방이 화염방사기를 믿고 들이대는 상황. 화염 때문에 미사일이 잘 보이지 않아 위험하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땅에서 stagger 걸려 웰던으로 구워질 뻔했다.
어우, 심하다 진짜.
AP는 그렇게 차이나지 않지만 ACS 부하가 많이 쌓였다. 일단은 거리를 두며 ACS 부하를 회복하자. AP는 다 따라잡았다. 이제부터 집중해서 싸우자. 거리 싸움은 할만하니 미사일만 잘 피하자.
남자답게 덤비라.
PA를 생각지도 못한 패배.
넌 오늘 임자 잘못 만났어.
상대 스타일도 파악했으니 거리를 아예 내주지 말자.
난 너랑 안 놀아.
화염 안에서만 안 싸우면 미사일 피하기는 쉽다. 확실한 거리 조절로 일방적인 이득을 보는 상황. 실수만 안 하면 무난하게 이길 수 있다. 이 거리에서 스근하게 상대를 공격하자. 상대방이 AB로 싸우지 않는 것 같으니 기동력으로 농락하자.
나 잡아봐라.
EN이 고갈됐으니 일단 물러나자. ACS 부하도 거의 회복했고 이제 슬슬 미국으로 보낼 시간이다. 상대방이 TA도 있는 걸 아니까 이번엔 조심해서 마무리하자.
오케이.
한 대만 때리면 TA인데 잘 피하네.
잡았죠?
이번엔 무난한 승리.
이게 나야.
이젠 패턴을 파악했으니 전판처럼 중거리전으로 싸우자. 더 접근하려고 하지만 AB를 쓰지 않아 더 줄이기 힘든 상대. 아무래도 접근하는 상대를 받아치는 용도로 만든 어셈인 모양이다.
<laughs> 그거 일리가 있구만.
불리한 상황인데도 전투 방법을 고집하고 있다. AB를 쓰면 좀 더 고전했을 텐데 다행이다. 조금 적극적이긴 해도 크게 위협적이지 않다. 거의 다 이겼고 마무리만 잘하면 될 것 같다.
아, 그래요.
나도 PA를 사용하고 마무리하자.
죽었어!
깔끔한 승리. 오늘의 교훈. 전략 파악이 됐으면 최대한 다른 방법을 강구해야 한다.
오케이.
이번 상대는 중량 플라즈마, 레이저 탱크. 특이하게 레이저 핸드건을 장착하고 있다.
가자!
쌍대식 미사일을 제외하면 전부 근거리 무장인 상대. 그러니 중거리전을 하면 어지간한 공격은 다 피할 수 있다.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레이저 핸드건이 사거리가 짧은데 탱크가 사용하고 있어 마이너스 시너지 같다.
그거 일리가 있구만.
어차피 속도로는 쫓아오지 못하니 견제만 하면서 갉아먹자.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솔직히 손 무장은 위협적이지 않고 어깨 무장만 남은 상대. 그마저도 거리가 멀면 유효타가 적다. 근거리전에선 밸런스 있는 편이지만 원거리전은 대응할 여지가 없다. PA가 끝날 때까지 멀어지자. PA도 빠졌으니 느긋하게 다시 요리하자.
사람이 죽었다고요!
승리. 중거리전은 답이 없다는 걸 파악했을 상대. 전략을 바꾸지 않으면 승산은 없는 상태다.
들어와.
아무래도 범위나 순간 화력이 높은 차지샷으로 싸울 생각 같다.
어림도 없다. 아!
일방적인 경기. 이 정도 차이면 큰 실수를 해도 지진 않을 것 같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넌 못 지나간다.
실수를 몇 번 해서 AP가 좀 깎였다. 이제는 좀 조심해서 상대하자. 계속해서 경고음으로 EN 소모를 유도하는 상대. 그래도 거리가 좁혀지진 않아 유리하다.
I'm fast as fuck, boy. Still fast as fuck, boy.
AP 차이도 심하게 나는 상황. 여기서 역전당하긴 쉽지 않다. 상대 PA 사용 시간이 끝나면 미국 보내주자.
잡았죠?
기분 좋은 승리. 오늘의 교훈. 롤드컵 T1 우승과 페이커 5회 우승 축하합니다.